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엘엘이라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성원영입니다. 에스엘엘이라고 하는 회사 이름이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에스엘엘은 드라마나 영화를 기획 개발해서 제작하고 국내외에 유통하는 한국형 스튜디오입니다. 에스엘엘이 만든 대표적인 작품으로는요, 재벌집 막내 아들, 지옥, 디피, 카지노, 어, 그리고 옥시부인전, 최근에 흑백 요리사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연예인 매니지먼트 사업이랑 아이돌 사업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저는 거기에서 법무팀 팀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법무팀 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게 조금 흔치는 않은 모습인데요. 제가 처음부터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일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원래는 로펌에서 일을 하다가 한국콘텐츠진흥원과 한국저작권보호원이라는 정부 공공기관에서 콘텐츠와 저작권 관련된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콘텐츠의 매력에 빠져들어서 콘텐츠 산업계에서 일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변호사 연차로 치면 십삼 년 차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것 외에는 한국예술종합학교와 경희대학교에서 저작권법을 강의하고 있기도 합니다. 미디어 산업 속에서 변호사는 여러 가지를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일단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 사내 법무팀 역할을 합니다. 어, 사내 법무팀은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많이 보시잖아요. 계약서 검토도 하고, 어, 소송이 제기되면 소송 대응도 하고, 그리고, 어, 이사회나, 어, 임원들의 의사 결정에 법적 자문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기관이나 회사의 법무팀이 하는 역할일 테고요. 어, 미디어 산업에서만 하고 있는 조금 더 특수한 역할이 있습니다. 하나가 이제 콘텐츠 분야에 관련된 자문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저작권 분야에 관한 자문이 있는데요. 두 부분은 조금 겹치면서 조금 다릅니다. 콘텐츠 투자라든가 기획개발, 그리고 유통 같은 계약서 검토를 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시나리오 검토도 하고요. 대본도 저희가 검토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유명 배우들과의 출연 계약서라든가 어, 리메이크 계약, 네, 이런 것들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해외 그 유명한 그 오티티 플랫폼과의 계약서도 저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법무팀은, 어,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조금, 어, 다른 회사들보다 조금 차별화되는 점이 있다면은요, 촬영 현장에 직접 가고 세트장의 리스크를 검토하기도 하고요. 시나리오나 대본을, 어, 조금 더 면밀하게 검토를 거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일반적인 법무팀과는 차별화되는 미디어 산업 속에서 저희 법무팀이 한 역할이라고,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일을 하는 가장 큰 매력은요, 저작권과 그 저작권에 관련된 논의를 월급을 받으면서 계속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덕업일치라고 저희끼리 표현을 하는데요. 저작권 덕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학교에서부터 어릴 때부터 저작권을 공부하신 분들도 계시고 어, 뒤늦게 저작권을 이제 공부하신 분들도 저희 팀에 계시는데요. 저희는 사실 어, 법학을 전공해서 법무팀이라서 이런 일을 한다기보다는 저작권을 너무 좋아하는데 저작권 지식을 실무에서 생각보다 어, 업으로서 쓸만한 곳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콘텐츠나 미디어 업계에서 일을 하면은 월급을 받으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연구와 공부, 그리고 끊임없이 최신 트렌드를 배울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이직을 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저작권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계속 하고 싶다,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콘텐츠를 어, 만드는 초기 단계에서 법무팀이 제일 많이 관여하는 일은요, 투자 계약과 기획 개발 계약, 그리고 어, 리메이크 또는 영상화 계약입니다. 전부 다 계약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일단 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콘텐츠, 드라마가 됐든 영화가 만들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돈은 전부 다 투자자들로부터 투자 유치를 해오는데 어, 다 투자 계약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투자 계약 조건을 꼼꼼하게 따져보고 그것을 이제 경영진과 제작진들에게 설명해 주는 것이 한 역할이 되겠고요. 그리고 기획 개발 또는 어, 영상화 계약은 원작이라든가 시나리오 같은 게 있으면 그것을 어떻게 해서 영화로 만들 것이냐, 드라마로 만들 것이냐, 구체적인 조건, 수익 분배는 어떻게 할 것이며 저작권은 누가 가지고 있고 부가사업으로 인한 수익은 몇 대 몇의 비율로 나눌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계약서에 다 적게 됩니다. 이런 업무를 컨텐츠를 만드는 어, 초기 단계에서 저희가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요, 국제 공동 제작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아져서 미국이나 영국 제작사들과 계약서를 주고받고 협상을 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영어로 된 계약서다 보니까 좀 낯설기도 하고 해외의 제작 관행이 저희랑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서로 설명하고 조건을 조율해 나가는 데 많은 노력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메이크 계약도 최근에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해외에서 유명한 영화나 드라마를 한국에 가져오는 리메이크 계약을 저희가 주로 했었다면요, 어, 요즘은 한국 콘텐츠를 어, 중국이나 또는 터키, 그리고 미국에서 리메이크하는 그런 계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변호사 업무랑 그 미디어 산업 속에서 변호사 업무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제일 두드러지냐면은요, 어, 사내 법무팀 변호사든 또는 로펌 소속 변호사든 어, 사후적인 검토를 많이 합니다. 사후적인 검토라 함은 의뢰인 또는 어, 내부 고객인 현업 부서에서 계약서 초안, 드래프팅을 가져온다거나 또는 파트너사와 조건을 다 조율해서 가져오면 이러이러한 리스크가 있다, 계약서는 이러이렇게 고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의견을 준다거나 또는 어, 협력사 또는 고객과 분쟁이 발생했을 때 소송 같은 것이 대표적인 분쟁의 예겠죠. 소송을 어떻게 대응해서 어, 자기가 속한 기업이나 의뢰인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인가. 이게 일반적인 변호사의 업무입니다. 그런데 미디어 산업 속에서는 분쟁이 발생을 하면 이미 늦습니다. 그래서 사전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콘텐츠를 기획 개발하고 제작하는 단계부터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데 저희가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에 이 업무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변호사들은 특히 법적인 관점에서 리스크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중시하는 부분은 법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무리, 어, 사회적인 논란이 되지 않게끔, 그리고 저희 콘텐츠가 어, 전 세계로 수출이 되기 때문에 여러 국가의 문화나 인종 같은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또 선례를 따져봐, 따져서 이러이러한 경우에 문제가 되었다, 어, 그런 비법률적인 부분까지 함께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방송용 드라마의 경우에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심의기구가 있습니다. 줄여서 방심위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어, 방송심의와 광고심의를 하게 됩니다. 방송심의 규정과 광고심의 규정을 살펴서 이 심의 규정에 위반이 없는지도 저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일이 재밌냐고 물으신다면요. 네, 정말 <laughs> 재밌습니다. 저희가 이 일을 할 때 언제 제일 재밌냐면요. 티비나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또는 극장에 가서 친구 또는 가족과 영화를 보고 있는데 이 다음 장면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입이 근질근질 거리겠죠. 그럴 때 저는 굉장히 즐거움을 느낍니다. 사실 어, 내일도 제가 자문한 영화를 개봉하는 날인데요. 그 영화의 그 일반 관객과 시-, 어, 전문가들도 사실 영화계 인물들도 정확한 내용을 모르지만 저는 어떠어떠한 수정을 거쳐, 거쳐서 저 결과물이 나왔고 그리고 어떠어떠한 의도로 저렇게 제작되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영화관에 가서 다시 그 영화를 보면 정말 재밌습니다. 그리고 드라마나 영화의 엔딩 크레딧에서 제 이름을 발견할 때 어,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팀원들과 같이 저희가 자문한 작품들은 꼭 시사회에는 참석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시사회 가는 것만으로도 큰 즐거움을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어, 저희가 자문한 작품들이 어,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오티티에서 계속 나오고 있고 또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그 작품을 보고 너무 재밌게 봤다 이렇게 이야기해 줄 때 어, 매우 즐겁고 보람을 느낍니다.